시술 후에 듀오덤을 부착하고 한 일주일 정도는 유지해 주시는 게 좋고요. 시술 시 생긴 바늘 자국은 2, 3일 정도 되면 사라집니다. 시술 후 일주일 동안은 음주, 흡연, 마사지, 사우나 같은 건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과도한 운동도 좀 피해 주세요. 시술 부위가 당기고 뜨끔거리는 통증과 이물감은 일주일 뒤부터 서서히 사라집니다. 시술 후에 멍과 붓기, 홍반이 생길 수 있고 일주일 안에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. 시술 당일부터 일주일 동안은 멍크림, 재생크림, 마스크팩, 아이스팩으로 홈 케어를 하는 게 좋습니다. 2주 정도는 과도한 표정을 짓거나 큰 음식을 먹을 때 만약에 입을 벌리게 되면 코그실 같은 경우 민트실은 조직에서 빠질 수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시술 초기에는 실이 만져지거나 dimple이 생길 수 있는데 2주 정도 지나면 서서히 풀립니다. 삽입 부위로 실이 돌출될 수 있으며 이러한 증상이 보이면 내원하셔서 간단한 처치로 교정이 가능합니다. 녹는 실 시술은 시간이 지날수록 자연스러운 효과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.